개척교회 목사님을 찾아와서 자신의 어머니가 지금 매우 아프니 심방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의 엄마가 목사님을 모시고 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척교회 목사님, 비록 아이의 엄마가 아프다고 하지만 반가웠어요. 왜냐하면 그 아이의 엄마는 바로 이웃에 있는 매우 큰 교회의 집사님이셨거든요. 아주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집사님인데 그 집사님이 왜 하필이면 그 본교회 목사님이 아닌 왜 나를 오라고 했을까? 어떤 그런 기대감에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면서 그 아이 따라 아들과 함께 가면서, 얘야 얘야, 왜 너희 어머니는 너희 교회 담임 목사님을 모시지 않고 왜 나를 불렀니? 출타 중이니? 하고 물으니까 아이가 하는 말이, 아니요, 우리 목사님 교회에 계셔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왜 나를 부르니? 하니까, 예, 우리 어머니가 지금 독감에 걸리셨어요. 그러셔서 우리 목사님은 부르지 말고 옆에 있는 교회 목사님 부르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무슨 말인지 몰라. 독감에 걸렸으니까 자신의 독감이 자신의 담임 목사님께 옮아가면 안 되니까, 기도는 받고 싶으니까 어떻게 <laughs> 옆에 있는 목사님을 불렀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지만 여러분, 자신의 목사님이 자신 때문에 병 걸릴까봐, 전염될까봐 이웃교회 목사님 불러서 기도해달라는 거 참 멋있지 않아요? 얼마나 담임 목사님을 사랑하면 참 이렇게 이런 배려가 있을까? 그 우습게 얘기를 했어요. 예. 여러분, 우리 모두 이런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2장 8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2장 8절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거니와 했어요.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 뒤에 있는 말씀 9절의 말씀을 염두하고 읽어야 돼요. 9절 시작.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면서 9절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라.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차별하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다 동등하고 평등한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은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누구보다 더 특별 대우 받아야 한다고 해서도 안 되고 더 누려야 한다고 생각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교회가 교회 되려면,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부흥하려면 교회 안에 차별이 없어야 돼요. 사람 차별하면 안 돼요. 할렐루야. 어떻게 이런 사람이 교회에 나왔어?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다 집사야? 아니 어떻게 나보다 못한 사람이 권사가 된 거야 하면서 없는 사람 무시하고 못 배운 사람 무시하고 상시 이하의 사람이라고 차별하면 그 교회는 절대 부흥할 수 없어요. 저는 이런 면에서 우리 교회는 참 건강한 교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 끼리끼리가 없어서 참 좋은 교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할렐루야. 다른 교회 가보면 교수님이라고 해서 교수님들끼리 모이고 또 의사 선생님이라고 해서 의사 선생님들끼리만 모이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런 게 없잖아요. 우리는 끼리끼리가 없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좋은 교회인지 몰라요. 우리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우리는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입니다. 그죠? 차별이 없는 교회가 좋은 교회. 저 사람은 신앙도 없어. 가진 것도 없어. 그러는 교인이 없잖아. 못 배운 주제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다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다 같으니까 얼마나 좋은 교회. 아멘. 교회는 언제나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 차별이 있으면 안 돼요. 모두가 평등하게 교제하고 평등하게 대접받아야 하고 평등하게 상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차별하지 맙시다. 남 차별하지도 말고 또 내 자신도 남과 다르다고 생각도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남에게 무시당하는 걸 기분 나빠하면서, 자신 무시당하는 거 기분 나빠하면서 남 무시하면 되겠어요? 어부성설이잖아요. 남 차별하면서 자신 차별받은 거 싫어하면서, 남과 차별하는 거 싫어하면서 왜 남 차별하면 좋겠냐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자기 자신부터 살펴야 돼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말씀하시죠. 따라합시다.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사람 차별하지 말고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그리고 이것을 최고의 법이라고 했어요. 8절 말씀 시작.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최고의 법. 헬라어로 νόμον βασικόν, νόμον βασικόν. νόμον이라는 말은 법이고 βασικόν은 왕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νόμον βασικόν은 왕의 법이에요. 왕의 법. 모든 법 가운데 최고의 법, 모든 법 가운데 왕의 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법 중에, 율법 중에 최고의 율법은 뭐라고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내 자신이 먼저 주 안에서 자유하고 마음의 참 평안을 누리려면 사랑해야 돼요. 사랑해요. 마땅히 사랑해야 사람을 사랑하야, 그래야 내가 자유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어요. 어느 책에 보니 회사와 교회의 차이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회사에서는, 여러분 교회가 회사가 아니에요. 자꾸만 회사하고 비교하고 기업 비교하는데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뭐 회사에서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교회는 그런 게 아니에요. 기업이 아니고 회사도 아니고 세상 공동체도 아니고 교회는 달라요. 회사와. 회사에서는 읽어드릴게요. 누가 나에게 말을 걸어오면 나에게 뭔가 시킬 게 있기 때문이다. 누가 나를 보고 허둥댄다면 나에게 찔릴 짓을 했기 때문이다. 누가 나를 따갑게 바라보면 나의 얼굴에 뭔가 묻었기 때문이다. 누가 나에게 장난치고 농담하면 내가 제일 만만해서입니다. 누가 나의 뒷모습이 없어질 때까지 바라보면 내 뒤에서 나를 음해하기 위해서입니다. 누가 나에게 이유 없이 고맙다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한다면 말로 대충 때우고 끝내려 합니다. 누가 나의 곁을 냉정하게 지나가면 뭔가 불만이 있거나 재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누가 나에게 지난 시간을 들추어낸다면 나의 과거를 알고 희망을 얻으려 합니다. 누가 나를 보고 고개 돌리는 것은 차마 눈 뜨고 봐줄 수 없기 때문이다. 누가 나에게 이런 글을 적어 주금은 보고 정신 좀 차리라는 뜻이다. 이게 회사예요.
대충 들었어요? 그럼 교회는 어떠냐? 교회에서 누가 당신에게 말을 걸어오면 당신과 친해지고 싶음이다. 아멘. 예, 다르죠? 예. 누가 당신 보고 허둥댄다면 당신에게 잘 보이고 싶음입니다. 누가 당신을 따갑게 바라보면 당신에게 무언가 고백하고 싶음입니다. 누가 당신에게 장난치고 농담하면 당신을 누군가에게 빼앗기기 싫음입니다. 누가 당신의 뒷모습이 없어질 때까지 바라보면 당신이 곁에 있어 주길 바람입니다. 누가 당신에게 이유 없이 고맙다 고맙다라는 말을 자주 한다면 당신을 사랑함입니다. 누가 당신의 곁을 냉정하게 지나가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함입니다. 누가 당신을 보고 고개 돌리는 것은 당신을 잊기 싫으나 잊어야 함을 감추는 것입니다. 누가 당신에게 이런 글을 적어주면 당신의 모든 것을 깊이 사랑함입니다. 야, 같은 사건이고 똑같은 행동인데 받는 의미는 다르죠. 이게 회사와 교회의 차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계산적인 거 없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계속 주고 싶고 베풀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감싸주고 싶고 하나 되고 싶고 덮어주고 싶고, 아멘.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계속해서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고 소문하는 교회고 아름다운 교회고 복된 교회고, 아멘. 좀 그런 교회, 정말 사랑이 넘치는 교회, 예? 말로만 사랑이라 정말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 바깥 세상에서는 그 모든 것이 부정적이고 경쟁적이고 계산적이라 하더라도 우리 교회만큼은 좀 그런 거 없이 정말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냥 어떤 간에 좀 더 주고 싶고 베푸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감싸주고 싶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이면 내 이웃을 무엇과 같이 사랑하라 했어요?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라 했어요. 답시다. 자신의 몸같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어요. 내 몸.
야, 제 동기 목사 가운데 어떤 목사님이냐, 자신의 몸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소중하게 여기는지 몰라요. 이 목사님은 커피를 안 마셔요. 뭐 커피 마시러 가자면 커피를 안, 카페인은 절대 입으로 안 돼. 바깥에서도 입에 안 대고 커피도 안 되고. 매일매일 사모님이 홍삼을 데려가지고 끓여져가지고 홍삼물만 먹고 뭐 이상한 물만 먹고 막 그래. 몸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몰라. 사모님 좀 배워. 커피다. 남들이 먹는 컵, 잔 손도 안 대요. 비위생적이라고. 그냥 먹으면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안 먹어요. 꼭 항상 종이컵에다 먹고 자기 컵에다 마시고. 어디 가서 짠 음식 안 먹어요. 소금 들어간 거 안 먹어요. 몸 얼마나 신경 쓰는지 몰라요. 얼마나 오래 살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별나요. 그냥 별로. 깔끔도 떨고. 여러분, 내 이웃을 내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래요. 자기 자신이 자신의 몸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듯이 그렇게 내 이웃을, 내 형제를 사랑하래요. 아멘. 내가 아프면, 조금만 아프면 병원 가잖아요. 그렇게 자신의 몸 돌보듯이 내 이웃이 아프면 그렇게 돌보래요. 그게 최고의 법이라는 겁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할렐루야. 저는 참 이렇게 특정인을 얘기해서 뭐 하기 좀 했지만, 참 우리 교회 안에 그런 일꾼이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가슴이 그냥 뭉클뭉클해요. 그런 분이 있다는 게. 외국 몽골 자매인데 이제 유학생이거든요, 부부가. 그러니까 집에 몽골 집에도 어려움이 생기고, 그러니까 갑자기 학비도 조달하기 힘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애도 있고, 애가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어요. 5살인가 6살인가 그런, 7살? 7살인데. 그러니까 또 애도 이제 뭐 유치원도 보내야 되고, 또 자신들도 공부도 해야 되고, 또 몽골에 있는 부모님 형제들도 있고 하니까 이 두 부부가 아주 열심히 살면서 이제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아이가 7살이 되다 보니까 이제 평일에는 이렇게 뭐 어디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 보낼 수가 있는데 뭐 형편도 좋지도 않지만, 근데 우리 교회에 어느 분이, 내 이름 안 되겠죠, 어느 분이 그 아이가 이제 토요일 날은 뭐 어린이집도 다 쉬고 그러니까 돌봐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분이 우리 그 아이를 돌봐줘요. 토요일 날 잠시나마 그 엄마가 아르바이트 가서 마음 편하게 아르바이트 할 수 있도록 그 엄마가 우리 교회 그분이 도와줘요. 보살펴주고 아주 기쁨으로. 그것뿐만 아니에요. 그냥 평상시에도 그냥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안내주고 그러는 자신의 몸처럼. 이게요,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거든. 응? 사랑이 아니에요. 물질의 문제가 아니에요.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마음의 문제거든요. 응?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분들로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얼마나 귀한 말씀. 내 몸처럼 사랑. 내가 아프면, 내가 아파서 눈물 흘렸듯이 그 다른 사람이 아프면 그렇게 같이 아파하고, 또 저들이 고통당하고 외로우면 내가 고통당하고 내가 외로움을 당하듯이 똑같이 눈물 흘리고 아파. 여러분, 그럴 때 그것이 사랑의 공동체가 돼서 교회가 차별이 없어지고, 그러면 그런 분위기만 되면 여러분 교회는요 저절로 부흥되고, 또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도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됩니다. 아멘. 형통의 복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사랑하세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구하지 않는 축복 다 채워주십니다. 여호와 이레 축복을 주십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진리예요. 예? 저는 여러분에게 그런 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시다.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묵상기도 할 텐데.